안녕하세요. 저는 위례고등학교 교사 송민영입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2025 학년도와 2026 학년도 전형을 비교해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료 순서입니다. 우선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2026 학년도에 총 2,516명을 모집합니다. 이 중 수시 모집 인원은 정원 내외를 모두 합쳐 1,752명이며 정시는 764명으로 전체 약 70%를 수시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시 비중이 여전히 높다는 점 눈에 띄죠? 수시는 여전히 강하다. 기억해 두세요. 이번에는 수시 전형별 모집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각 전형별로 몇 명을 모집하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정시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정시에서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탐구 과목은 계열 구분 없이 지원할 수 있지만 자연계열 지원자가 과학탐구를 응시했을 경우에는 취득한 표준 점수의 7%가 간사됩니다. 교과 전형은 선발 인원이 작년에 비해 증가하였으며 수능 최저는 작년과 동일하게 2합 7입니다. 2025 학년도와 비교했을 때 올해는 반영 과목과 반영 방법에 큰 변화는 없지만 진로 선택 과목이 상위 3과목까지 반영된다는 점이 달라졌습니다. 작년에는 모든 과목을 다 반영했었는데 올해는 진로 상위 3과목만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작년 합격점보다 살짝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종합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전형은 서류평가 요소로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경우 진로 역량을 중요하게 본다는 것이 대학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또한 2단계 면접에서 최종 합격자의 당락이 뒤바뀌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서류가 끝이 아니다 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기회 균형 전형입니다. 무엇보다 지원 자격이 해당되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 학생부 종합 전형에 비교했을 때 합격선이 다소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지원 자격이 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원해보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실기 위주 전형 비교해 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10배수를 우선 1단계에서 선발하고 2단계에서 실기 100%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반영 비율은 작년과 변화된 내용은 없고 수학과 과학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논술 위주 전형입니다. 2025 학년도에는 학과별로 선발했지만 2026 학년도에는 ST 자유전공학부에서만 선발합니다. 출제 범위는 수학, 수학 1, 2, 미적분이며 무엇보다 풀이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시 기준으로 했을 때 수학 2등급 정도의 실력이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고 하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논술 전형의 교과 반영 비율과 배점입니다. 합격생들은 주로 내신 4점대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 올해 주요 변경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이오 메디컬 학과가 신설되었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진로 선택 과목 상위 세 과목만을 반영한다는 것, 그리고 학과 개편이 있었습니다. 특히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같은 경우 바이오 관련 학과가 전무하였는데 이번에 바이오 메디컬 학과가 신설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친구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2025 학년도 경쟁률 상위 5개, 하위 5개 학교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년 이런 흐름들을 파악해 둔다면 지원 전략을 세우는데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학생부 종합전형 상위 5개, 하위 5개 학과고요. 자, 2025학년도 1단계 합격자 평균 내신 성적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연계열 지원자 중 1단계 합격자는 평균 과학 진로 선택 과목 수가 4과목 정도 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들 중에서 물리학 2 과목 이수자 비율이 거의 90% 정도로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물리학 2 이수 여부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2025 학년도에는 의대 증원과 자유전공학부 학과의 신설이 큰 이슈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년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자유전공학부 수시에서의 결과입니다.
네, 이상으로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전형을 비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